오동운이가 사냥개 노릇을 착실하게 했는데 싸납게 미친 듯이 광개 노릇을 하기를 바랬나 보다. 저들이 말이야. 그러니까 오동운이를 특검을 시켜가지고 기소를 시켜버리지. 이제 전과자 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씩 가깝게 가는 거 아니겠어? 아, 특검이 어쩐지 장작을 많이 구입하더라고. 그 특검 비용 가운데서 장작 비용이 꽤 된다고 하던데. 장작에 불을 붙여가지고 큰 솥에다가 펄펄 물을 끓이고 있으니까 공수처에서 그 다섯 명 싸그리 집어넣어가지고 토사구팽. 아, 고기 끓는 소리가 아주 많이 나겠네. 그러니까 저들은 오동운이랑 그 공수처의 다섯 명을 사람이라고 보질 않은 거지. 개라고 본 거야. 아마 개고기 좋아하는 인간들인 것 같아. 특검들. 맞지, 오동운?